인사해주세요. 인사, 인사해주세요. 예나. 예나 인사해주세요. 예나? 오늘은 오랜만에 가족과 함께 강화도 루지에 왔습니다.
뭐야, 물건에 모르는
따라단 출발!
제발.
감자튀김 세트도 있다.
봐봐 봐봐.
우리 이따가 이거 먹자.
좋아, 좋아.
오, 맛있겠다. 키즈 세트 있네.
키스 이따가 먹.
응응응.
그래. 우와, 여기 뭐야?
띠리리리.
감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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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현이 이거 키, 키 재봐요. 이현아. 키, 키 재봐요.
키 재봐요.
옆에 서봐요.
어, 옆에
응.
그, 그 제발한테 탈 수 있어요?
서보세요. 음.
응, 얘보다 커야 탈 수 있어. 오, 이현이가 이겼어. 됐어. 탈 수 있을 것 같아.
네.
응, 됐어.
<laughs>
성공!
성공했다.
연아 인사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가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 딱 맞네.
오, 이현이 봐봐. 멋있어. 아, 에. 어때? 제대로 했어?
응.
오케이.
그럼 이제 스피드 타볼까?
<laughs> 스피드를 타볼까? 좋았어.
아빠도 한번 타볼래?
그래, 좋았어. 우리 스피드를 즐길 준비 됐어?
저기서 빨간 거면 맞을 것 같은데?
어. 아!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우리?
일로 오세요.
이현아, 움직이면 안
여기 보세요.
아빠, 우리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된다고. 이현아, 빨리.
아빠, 우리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다 온 것 같은데?
즐기고 있는데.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왔다 왔다.
손잡이에 신체가 닿이는 고객님은 무릎을 바깥쪽으로 최대한 벌려 주행하셔야 하며 천천히 주행하셔야 합니다.
한 번만 보여주실까요? 네, 집탑승하실 때는 저기 반대편으로 와주세요.
네.
이현아, 손등, 손등 도장.
땡.
도장 찍어주시네.
지는 제동거리가 깁니다.
오케이.
저희.
한번 달려줘.
아, 네.
엄마 혼자 타요?
아우,
어, 엄마는 혼자 타요.
이 몸 조금만 뒤로.
먼저 가겠.
어, 오션 코스. 출발. 오, 이현아 출발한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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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십시오. 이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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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따라가자, 엄마 따라가자, 우리.
내가 꼭 일 등 할 거야.
야, 알았어. 따라가자.
내가 더 빨라서 그렇지. 그녀봐.
예, 피니시, 피니시. 예.
안전하게 루지용
우.
또 최고의 속도.
아, 재밌다. 와. 아, 가자, 가자. 일어나, 일어나. 어, 어, 아이고, 아이고.
타, 한번 또 타자.
어디지? 아, 일로, 일로, 일로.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엄마, 뿌이 한번 해줘. 뿌이. 엄마 보고 뿌이 한번 해줘, 얘나.
네.
브레이크 잡으세요. 바로 출발해 주세요. 바로 간대.
네. 유후! 어. 우와! 메롱.
안전하게 주행해
우와! 나 스피드가.
계속해주세요. 천천히 가주세요.
네.
브레이크 세게 당겨주세요.
<laughs> 네. 유후! 와, 이현이 잡으러 가자! 이현이 잡으러 가자! 으, 다 잡았다! 이현이 다 잡았다. 어머, 사마귀가 되게 많다. 우, 내가 먼저 간다! 으아! 아! 아! 유후!
아! 왜? 이현이 먼저 가. 우와! 엄마 따라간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와! 재밌다, 그지? <laughs> 오늘 끝났어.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이현아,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우와.
우와, 엄청 재밌다.
와, 재밌다.
우리 다음에 또 타자.
그래, 다음에 또 타자.
엄마 감자튀김 먹으러 가야지.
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
어, 이현아, 여기 봐봐.
이현아, 여기 와봐. 이렇게, 팔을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하면은 엄마랑 아빠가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하는 건가?
아, 이렇게? 이렇게?
뭐야, 이거. 좀 이상한데?
됐어요.
<laughs> 오. 안에 식당이 있어서 지금 간단하게 먹으려고 왔어요, 지금. 오, 많이 있네. 어. 자, 연아 이제 클로징 멘트 해줘. 빠이빠이 인사해줘.
빠이빠이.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
카메라, 여기, 카메라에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이현아, 여기 동그란 데다가.
빠이빠이. 재밌게 놀았어요.
또 올게요.
또 올게요.
또 올게요.
안녕.
다음엔 이현이가 커서 운전할게요. 그래.
다음엔 이현이가 커서 운전할게요.
음.
빠이빠이.
바이바이.